다꾸템 대방출 영상입니다. 마스킹테이프 가성비 폭탄 리뷰를 통해 OON, 일상채움, 인디케이 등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OON 다꾸 마스킹테이프 사 종 세트가 당신의 다이어리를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. 복숭아, 작은 꽃, 곰돌이, 구름 디자인으로 삼 미터 넉넉한 길이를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일상의 즐거움을 더해줄 다꾸템. 감각적인 디자인의 마스킹테이프 삼십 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천사백 원에 득템할 기회. 개성 넘치는 다꾸를 완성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인디케이 스마일 마스킹테이프 오 종 세트로 기분 좋은 시작. 일 점 오 센티미터 폭과 오 미터 길이로 다채로운 혼합 색상을 만나보세요. 아이디어 표현과 꾸미기에 즐거움을 더해줄 마스킹 테이프를 육천 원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탐사 마스킹 테이프 다섯 개 묶음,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활용도 높은 마스킹 테이프를 반값에 가까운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실용적인 쇼핑을 즐겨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다채로운 여덟 가지 색상의 마스킹 테이프 세트. 놀라운 칠십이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사 밀리미터 폭의 사십 밀리미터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쳐보세요.